올해는 이 선수한테 역배를 걸어봅니다. 한화의 호타준족 존잘남 장진혁입니다.
위하여 이글스여 함성을 외쳐라.
오늘은 한화의 외야 경쟁에서 살아남을 것이라 생각되는 첫 번째 선수 장진혁 선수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장진혁은 누구인가? 장진혁은 184cm 82kg으로 광주제일고를 졸업해 단국대를 졸업한 대졸 선수입니다. 그렇다면 주요 경력사항은 무엇이 있을까요? 2011년 7월 달에 제9회 아시아 청소년 선수권대회 국가대표로 출전하였습니다. 그 후 2015년 제28회 광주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야구 국가대표로 출전하여 동메달을 따냈죠. 그 외에 설명드릴 건 없는 것 같네요. 다음으로 넘어가시죠. 두 번째, 장진혁의 기록. 장진혁의 기록들을 살펴볼까요? 일단 통산 타율 2할 4푼 9리, 357타수 80안타 1홈런으로 전형적인 외야 백업들의 기록들을 가지고 있죠. 그렇다면 장진혁의 핫존 콜드존을 봐보실까요? 일단 작년도 핫존 콜드존을 본다면 꽤나 집중된 타격력을 보여주고 있죠. 자기가 강한 코스가 있는 선수인 것이죠. 바깥쪽 아래의 공은 장진혁의 톡치기 기술이 있죠. 그냥 갖다 맞췄는데 안타가 되는 그런 타구들. 그런 타구가 자주 나오는 선수입니다. 그러니 톡 치려면 힘을 빼고 힘을 빼니 아래에 형성되는 공들을 잘 쳐내는 것이죠. 그러니 힘으로 윽박지르는 투수한테 약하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코스의 공은 또 떨어지는 공이 약한데요. 그렇게 약한 타율은 아니죠. 하지만 가운데 몰린 공과 높은 코스의 공은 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만큼 자기가 자신 있는 코스의 공인 것이죠. 그리고 몸쪽도 몰린 공은 장진혁 선수의 끌어당기는 코스의 타구가 나올 때 잘 치는 코스가 되겠습니다. 타구 분포도도 보시면 바깥쪽에 약하듯이 밀어치는 코스는 분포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강한 코스에 공을 쳐낼 때 날아가기 좋은 코스인 당겨치거나 정타의 분포가 많은 것이죠. 세 번째, 장진혁의 삼진쇼. 하지만 그만큼 삼진이 많은 선수죠. 역시 떨어지는 공에 툭 갖다 대는 선수가 아니랄까봐 떨어지는 공에 헛스윙이 많습니다. 그리고 또 자신이 강한 코스 중 바깥쪽 떨어지는 공에도 삼진 분포가 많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어요. 힘으로 윽박지를 때는 저곳이 약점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하지만 자신이 강한 코스의 배트를 힘차게 돌리는 선수이기에 삼진이 많은 것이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한화의 외야를 책임질 미래의 슈퍼스타 장진혁 선수의 20시즌을 기대해주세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